에이야 호야 이인환. 용머리 앞산머리 붉은 해가 떠오르면 복하천 상류자락 내 고향 호법에는 볕줄기 줄기마다 새벽 노을 붉게 탄다. 잘 먹고 잘 사는 게 행복이라 여기시고 임금님 진상미를 삼시세끼 지으시며 한평생 흙에 살며 행복을 노래하던 아버지 어머니의 그 사랑이 밝아온다. 에이야 호이야 행복이 별거더냐? 좋은 쌀에 좋은 밥에 우리 사랑 함께하면 그것이 행복이지. 에이야 호이야 에이야 호이야 행복이 별거더냐? 사랑하는 우리 함께 내 고향을 지키면서 좋은 쌀에 좋은 밥에 잘 먹고 잘 살면 그것이 행복이지. 에이야 호이야 에이야 호이야. 소악산 서산 노을 눈부신 어스름에 복하천 상류자락 내 고향 호부에는 어여쁜 꽃길 따라 저녁 노을 붉게 탄다. 영원히 우리 사랑 꽃에 살며 맹세하며 꽃농사 지으시며 갖고 가는 우리 사랑. 내 청춘 그대 청춘 빛나는 꽃길 위로 행복을 밝혀주는 저녁 노을 붉게 탄다. 에이야 호이야 행복이 별거더냐? 꽃에 살며 꽃과 함께 우리 사랑 함께하면 그것이 행복이지. 에이야 호이야 에이야 호이야 행복이 별거느냐? 사랑하는 우리 함께 내 고향을 지키면서 꽃과 함께 물들면서 알콩달콩 속삭이면 그것이 행복이지. 에이야 호이야 에이야 호이야.